보조사업으로 드론을 구입하고 싶으시면 여러분들 지역에서도 보조사업이 진행되고 있거나 뭐 진행 예정인 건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야겠죠. 각종 시청, 군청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공고 게시판에 뭐 공고문이라든지 정보를 취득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게 좀 어려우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. 그럴 때는 직접 발품을 팔아 동사무소에 방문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주변 동사무소로 한번 가봤습니다. 거주지 근처에 있는 행정복지센터에서 직접 제가 신청을 하면서 어떤 대상이 어떻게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한번 가보실까요? 그런 뭐 대상 이런 공문에 이렇게 좀 이게 목차인가요?
다릅니다.
예.
국도비 들어가요.
국도비? 예. 그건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예. 네네네. 자, 제가 직접 행정복지센터 민원 창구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왔는데요. 농민분들 중에서 이제 컴퓨터라든지 좀 그런 활용이 좀 어려우신 어르신분들께서는 담당자한테 좀 찾아봐 달라고 하시면 뭐 친절하게 잘 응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방금도 되게 친절하게 잘 응대해 주시더라고요. 각 행정복지센터나 농업기술센터 가셔서 상담 받으셔도 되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